네, 안녕하십니까. 유영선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는 나사로의 죽음과 부활 사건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신 이유에 대해서 명확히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부활과 생명을 통해서 우리의 육신의 생명을 연장시켜주고자 함이 아닌 어, 죽음은 하나님과의 단절을 의미함으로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를 다시 하나 되게 하시려는 데 목적이 있음을 말씀하고 계신 것이었습니다. 관계라는 것을 다시 말씀드립니다. 신앙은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 구원이요, 그 믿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부활과 생명이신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어, 믿게 되었다라고 말하면서 여전히 이 세상의 것에 집착하고 욕망을 불태우고 산다면 어, 그것은 예수님을 보물, 즉 최고의 가치로 여전히 보지 못하고 있다라는 증거가 되는 것이겠죠. 자, 바로 이것을 설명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부활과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최고의 가치로 보게 된 자들의 삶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보겠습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가셨다. 그곳은 예수께서 죽은 사람 가운데 살리신 나사로가 사는 곳이다. 예수님은 나사로를 살리신 후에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의 공격을 피해서 잠시 다른 곳으로 가셨다가 유월절 엿새 전에 다시 나사로가 살고 있었던 베다니로 오셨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을 환영하는 인파와 나사로가 예수님을 위해 잔치를 베풉니다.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는데 마르다는 시중을 들고 있었고 나사로는 식탁에서 예수와 함께 음식을 먹고 있는 사람 가운데 끼어 있었다. 지금 이 이 절 말씀을 제가 읽다가 제 눈을 사로잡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바로 죽었던 나사로가 예수님과 함께 식탁에 앉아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는 원래 무덤 속에 있던 자였습니다. 그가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과 함께 식탁에 앉아있는 이 모습 자체가 바로 하나님 나라와 천국을 묘사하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오 절 육 절 말씀으로 가보시면 범죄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주셨습니다. 여러분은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그분과 함께 살리시고 하늘에 함께 앉게 하셨습니다. 여기서도 다시 보십시오. 구원은 단지 생명의 연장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죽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게 되므로 그분과 영원한 교제 속으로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는 신자들이 날마다 바라보는 천국의 모형은 어떤 화려한 금은보화로 치장한 삶이 결코 아닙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한 번도 누려보지 못했던 어떤 보상을 얻고 누리는 곳도 아닙니다. 죄인으로 죽었던 우리가 하나님과 영원히 그 얼굴과 얼굴을 마주보고 그분과 친밀한 교제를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천국에서 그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하며 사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나사로는 바로 예수 안에서 신자에게 되어질 일을 미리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덤에 있었던 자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앉아서 친밀한 식탁의 교제를 나누는 것입니다. 그것이 구원입니다. 그리고 본문 삼 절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그때에 마리아가 매우 값진 순나드 향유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 발을 닦았다. 온 집안에 향유 냄새가 가득 찼다. 마리아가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정성스럽게 씻습니다. 그리고 이 모습을 지켜보던 가룟 유다가 즉시로 이렇게 비판을 합니다. 예수의 제자 가운데 하나이며 장차 예수를 넘겨줄 가룟 유다가 말하였다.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지 않고 왜 이렇게 낭비하느냐? 당시 재정을 맡고 있었던 가룟 유다 입장에서 아마도 그 돈이 아까웠던 모양입니다. 순전한 나드 한 근의 가치가 당시 돈으로 삼백 데나리온의 가치가 있었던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당시 시대 속에서 한 데나리온이 노동자의 하루 품삯이었음을 감안해 본다면 마리아가 부은 이 향유의 가치가 대략 한 노동자의 일 년치 임금과 맞먹는 가치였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그것이 큰 가치였는지를 우리는 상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일 년치 임금을 하나님께 헌금했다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결코 쉽지 않은 일이 벌어진 것이죠.
그러니까 가룟 유다의 이 말이 인간적으로 보면 전혀 틀린 말이 아닌 것처럼 들립니다. 가룟 유다의 말대로 그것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만약에 썼다면 그것이 더 실용적이고 더 합리적이고 실리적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성경을 문자 그대로 읽으시면서 도대체 가룟 유다의 말이 뭐가 잘못됐지라고 생각하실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나올까봐 성경 기자는 어, 그렇게 성경을 오해하는 분들이 생길까봐 그 가룟 유다의 말이 어, 마치 어떤 정의로운 행동인 양 착각할 자들이 생길지 모른다는 두려움에서 어, 또다시 착한 척하는 모든 인간의 실체를 폭로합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그가 이렇게 말한 것은 가난한 사람을 생각해서가 아니다. 어, 분명히 가룟 유다는 입으로 가난한 자들을 입에 언급했고 굉장히 정의로운 척을 했지만 성경은 하나님의 시선으로 그의 심정을 들여다, 들여다보고 있는데 그는 가난한 자를 생각한 것이 아니라 그는 도둑이다. 그러니까 우리의 실체를 폭로하는데 인간은 다 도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을 훔치는 자이란 뜻이거든요. 거기에 든 것을 훔쳐내곤 하였기 때문이다. 바로 우리가 다 도둑이라고 실체를 고발하는 겁니다. 겉으로만 선한 척하고 정의로운 척하고 온갖 깨끗한 척을 다 하고 있지만 그 실상은 결국 이기적인 자아, 나밖에 모르는 자아 숭배교에 빠져있는 우리의 실체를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가룟 유다의 모습이죠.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볼 때, 아, 이 가룟 유다가 나쁜 놈이었네, 사기꾼이었네 라고 이렇게 보시면 안 되고, 성경은 거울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모습이 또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을 여실히 보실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위선적인 마음을 폭로하면서 이 가룟 유다의 비판을 일축하고 있는 것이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성경은 인간의 상식과 우리 인간의 위선적인 어떤 선한 척하는 모습을 초월해서 진짜 하나님이 하나님의 은혜로 허락된 그 믿음으로 행하는 신자들의 삶을 대비시키면서 어떤 행위의 옳고 그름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마리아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는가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입니다. 마리아가 누가 봐도 비싼 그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붓고 성경에 의하면 인간의 신체 중에서 가장 고결한 머리털로 가장 더러운 발을 씻긴 이 사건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최고의 가치로 발견한 신자의 삶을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도 가룟 유다의 비판에 이렇게 응하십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그대로 두어라. 그는 나의 장사날에 쓰려고 간직한 것을 쓴 것이다. 가난한 사람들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지만 나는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는 것이 아니다.
어, 예수님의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맞는 말씀인데요. 여러분, 가난한 사람들은 항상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그렇죠? 과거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습니다. 앞으로 미래에도 있을 것입니다. 아무리 이 세상의 경제가 발전하고 아무리 인간의 문명이 발전한다고 해도 이 세상에서 결코 가난한 자가 없어, 없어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어떤 시대 속에서도 가난한 자가 없었던 시대는 없었습니다. 인간이 이 땅에 아무리 가난이 없는 유토피아 세상을 구현해 보려고 온갖 발버둥을 다 쳐봐도 죄된 인간의 속성은 결코 부익부 빈익빈의 현상을 막아낼 수 없습니다. 어떤 이 세상의 정권도 정부도 네, 이 부익부 빈익빈 현상을 막아낼 수 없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것이 바로 인간의 죄의 결과이기 때문이죠. 인간이라는 존재는 어떤 존재인가? 결국 이기적인 존재, 자신의 욕망과 욕심을 챙기기 위해서 이기적인 삶의 연속의 패턴을 결코 놓지 않는, 아, 그러니까 이것은 결코 경제 문제는 하나님 잘못이 아닙니다. 네, 인간의 욕심의 결과이죠. 네, 이것을 지금 예수님께서 고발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 가난한 자들이 항상 너희 곁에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너희가 이기적인 존재이기 때문이야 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속에서 마리아는 믿는 자들의 대표로 등장하면서 자신의 것을 자신의 것으로 취하지 않고 자신의 가장 귀한 가치를 더 귀한 보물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포기함으로 나를 부인하는 자로 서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해 보십시오. 죽었던 우리가 예수님의 식탁에 앉아 교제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이며 축복인가를 아는 자는 오늘도 자발적인 헌신과 삶의 예배를 통해서 나의 최고의 가치를 나의 참 보물이신 예수님께 날마다 기꺼이 드리는 삶을 주저하지 않을 것입니다.